저는 항상 이렇게 더시 오픈한 날 있잖아요. 이렇게 인게임 보여드릴 때마다 항상 부담스러워요. 왜냐면 저는 이제 인게임 안에서 변화한 점을 계속 캐치하려고 플레이를 하는데 채팅방은 온통 변한 게 하나도 없다, 야. 왜냐면 보여지는 게 변한 게 없으니까. 예. 네. 제가 그래서 그냥 결론만 말씀드릴게요. 올해도 비주얼적인 건단 하나도 변한 게 없어요, 여러분들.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안 나와요 여러분 제가 그래서 지금 체크하려고 하는 건 어, 비주얼적인 부분보다는 여러분들 대신에 제가 플레이를 하는 거니까 인게임 내적으로 무언가 어, 밸런스라든가 게임 요소들이 변한 게 있는 거가 있는지 체크를 할 테니까 그 부분을 좀 유심히 봐주시고 에, 참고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구입을 해도 재밌는 게임일까 이런 부분에 초점을 맞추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해설이 바뀌었습니다. 물론 못 알아듣죠. 일단 목소리를 들어봤을 때 신선해요. 이제 이분들이 약간 자는 목소리는 아니야. 아까 제가 게임 좀 해보다가 찾은 첫 번째 변화는 그 투구 궤적. 아마 모션도 좀 추가가 됐을 거예요. 투구 개적이 지금 매 시리즈가 나올 때마다 어 조금씩 다이나믹해지고 있다. 올해도 좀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한번 좀더 던져보자. 일부 효과음 녹음을 좀 다시 한것 같은데? 프레임은 작년에도 뭐 나쁘지 않았었던 것 같아서 플스 5가 아직까지 잘 모르겠는데 프레임 드랍이 일부 사라졌다면 프레임이 전체적으로 좋아졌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뭐 리플레이나 이런 기본적인 구도는 지금 뭐 거의 뭐 10년 가까이 우려 먹고 있기 때문에. 요런 어, 부분도 아쉽죠. 오케이. 아니, 관중들 모션도 그대로예요. <laughs> 이것도 지금 나이 이 장면도 한한 8년을 봤을 걸? 아 구글 뭐 구글 스탯캐스트 요게 들어왔대요. 그래서 어 제가 듣기로 이제 게임 중간에 막 승리의 지 승리 왕률 요런 것도 들어간다더라고요. 하 그러니까 뭔가 통계적인 부분이 추가가 된것 같아요. 중간에 실제 야구처럼 볼수 있는 뭐 통계들이 늘어난 것 같은데 뭐 요런 부분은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얘네가 텍스처에서는 이제 플스 4에서 프로 넘어갈 때쯤에 어느 정도 약간 일부 텍스처 개선점이 있긴 했는데 그 위에 이외에 극적으로 이제 그래픽 변화가 안 되니까 약간 광원들을 손을 보는 것 같아요. 광원들을, 광원들을 일부 좀 손을 보는 것 같아서 이번에도 약간 좀 뭔가 좀 과장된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근데 이런 부분은 거의 뭐 그냥 내가 뭘 집어서 잡아내겠다 하지 않으면 못 느끼는 부분이라. 그리고 뭔가 좀 이렇게 그 특히 게임, 인게임적으로 변화가 제일 많았던 19에서 20 넘어갈 때는 제가 이 정도를 플레이를 해보면 어느 정도 어떤 게 변했다 이렇게 찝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있었는데 이번에는 사실 좀 어려워요. 예. 그만큼 인게임적으로의 변화폭은 크지 않은 것 같아요. 예. 일단, 일단 1차적으로 이렇게 결론을 내리, 내려도 될것 같고 어, 그렇다면 이제 더쇼 22를 살만하냐 요런거는 컨텐츠가 얼마나 추가됐고 컨텐츠가 얼마나 변화했고 컨텐츠의 안좋은 점들이 얼마나 개선됐냐가 관건인거 같아요 방향을 아예 그쪽으로 잡은거 같아요 리작사가 인게임에서의 변화는 확 두드러지는게 없어요 지금 제가 도합 지금 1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어요 짧게 한건데 그 정도면 어느 정도 보여지는 부분이 있어야 되는 사실 그렇지 않다. <목소리> 예, 네, 그런겁니다 그래서 단순히 그냥 뭐 엑시비션 정도 단순히 그냥 CPU랑 한두 게임 정도 로스터 상관없이 그냥 가볍게 즐기셨던 분들이라면 한 더슈 20정도 있다 그러면 살짝 구매가 망설여질 것 같아요 더슈 20이나 21이 깔려있는데 그냥 가볍게 한두 게임 하는 분 혹은 그냥 오프라인에서 1대 일 정도 약간 즐겨 하시는 분들이 이 게임을 살 만한 가치가 있냐 고거는 확실한 물음표가 맞나요 디디 컨텐츠나 프랜차이즈 모드나 이런 것들은 아나 페인트 벌어놨네. 프랜차이즈나 이런 것들은 조금 더 살펴봐야 되는 부분이니까 그거는 좀더 시간을 두고 다뤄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제가 기대하는 부분은 이제 프랜차이즈, 프랜차이즈 트레이드 로직이나 이런 것들이 좀 일부 개선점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싱글 모드를 즐기시는 분들 중에 이제 프랜차이즈나 그런 모드를 즐기시는 분들은. 어, 좀 긍정적인 부분이 일단은 발표에서는 있거든요. 그건 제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요 정도 보셨으면 어느 정도 인게임에서는 이제 비주얼적인 부분은 판단이 끝나셨을 거고, 얼마만큼 좀 어떤 변화점이 있는지는 저한테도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래서 며칠 플레이를 좀 해보고, 제가 유튜브에 리뷰 영상으로 정리를 해서 어, 차후에 한번더 어, 짚고 넘어가는 걸로 하겠습니다.